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저주받는 자와 복받는 자를 비교하며 예레미야를 통하여 유다 백성에게 돌이키라고 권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을 저주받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시편 일 편의 표현을 빌리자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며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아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본문은 유다 백성의 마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아세라를 위한 제단을 쌓아 우상숭배하였고 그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듯 마음에 각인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불의로 치부하는 자로 자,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새의 알을 탐내는 자고 새처 아 다른 사람의 알을 탐내는 자고 새처럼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고 결국엔 불에 타 없어질 세상의 것에 마음을 둔 그들은 심판의 날에 결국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복 받는 자는 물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 그 뿌리가 강변에 뻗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오히려 청청하며 결실이 그치지 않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복 받는 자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이들은 심판의 날에 오히려 의인으로 칭함을 받으며 하나님께 인정을 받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저주받는 자의 모습으로 사람과 세상을 믿고 의지하며 사사시대와 마찬가지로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생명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떠한 생명도 없는 피조물인 스스로 또는 자신들이 만든 우상을 숭배했기에 광야 건조한 아, 그래서 어, 건조한 땅이 땅으로서 어떠한 결실을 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어, 결국 그들은 심판의 날에 불에 타 없어질 것들을 탐하고 모래에 집을 지었기에 어리석은 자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본문을 묵상하며 저 역시 유다 백성과 비슷한 모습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현재 일하고 있지만 계약직이라서 다음 직장을 빨리 찾아야 하는데 진로에 대한 고민에 있어서 하나님께 의지하기보다 다른 세상 사람들의 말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불안한 가운데 제 마음대로 또는 욕심대로 생각하고 결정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그래도 지금 일할 수 있는 데를 주셨는데 그때 감사했던 마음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묵상을 통해 제 현재 상태를 인지할, 인식할 수 있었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 앞에서 계속 넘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사시대의 조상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가 무너진 것도 알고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했는지 봤는데도 남유다 백성은 다시 넘어집니다. 이처럼 어떠한 소망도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을 이기시며 부활하셨습니다. 로마서에서도 말하듯 율법의 역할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며 그 율법의 완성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로 깨끗해질 때 의인으로 칭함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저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 볼 수 있게 하시며, 하, 볼 수 있게 하시고 꾸짖어 주기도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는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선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믿음의 결실을 맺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깊이 묵상하는 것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꿀같이 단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